하기스 디스커버리 연구소. 안하성 아기의 행글라이더 세계 일주 도전과 그에 꼭 맞는 기저귀 연구. 행글라이더로 세계 일주에 도전 중인 안하성 아기의 모습이 발견됩니다. 능숙하고 민첩하게 기류를 이용해 공중을 나는 자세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전 세계를 돌고 이제 고국으로 귀향 중인 안하성 아기. 안전하게 착지하기 위해 몸을 풀면서 준비를 합니다. 드디어 한국 땅에 발을 내딛는 순간 행글라이더로 세계 일주 도전에 성공한 비법. 안하성 아기는 하기스 프리미어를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완벽한 착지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게 해준 3D 입체핏. 완벽한 착지까지 선보인다는 훌륭한 착용감의 하기스 프리미어가 1등 공신이었습니다. 훌륭한 관찰 영상을 보내준 하기스 안신득 연구원에게 아기 가능성의 연구 결과 디스커버리 리포트를 보내드립니다.
Huggies.